안녕하세요. 김민영의 글쓰기 수업 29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여기는 어딜까요? 스튜디오? 스튜디오 같죠? 집이죠? 네. 계속 다양하게 좀 깨끗하죠? 이 밑엔 난리예요 지금. 항상 여러분께 보이는 걸 다 믿으면 안 돼요. 그죠? 그동안에 라이브 방송 꾸준히 하면서 친해져가지고 구독자님들하고 제가 굉장히 가까워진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저 혼자 그런가요? 아니죠. 이 촬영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있어요. 머리 제 어때요? 오늘 좀 헤어스타일 좀 다르죠? 미용실 다녀왔어요. 좀 괜찮아 보입니까? 오늘 이 머리로 본전 뽑아야 됩니다. 4개 찍을 거예요. 4개. 계속 옷만 갈아입고 다른 사람처럼. <laughs> 네. 아무도 없는 데서 이렇게 혼자 얘기하는 게 보통 일은 아니지만 저는 이걸 왜 좋아하냐면 이 자체도 글쓰기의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썰을 풀어보는 거잖아요. 내가 할 말을 이렇게 쭉 풀어가지고 사람들이 오 그래? 그런 일이 있었어? 오 이 사람 나랑 비슷한데 너무 마음에 든다. 좋아요를 눌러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이렇게 성원을 해줘야 돼요. 너무 좋아요. 이런 게 있어야 나도 뭐 미용실에 갔다 올 힘도 생기고 이제 그런 거죠. 나이 들수록 그냥 피부면 이게 다 힘들어요. 글쓰기가 차라리 더 쉬워요. 자, 오늘 주제 정말 고심해서 준비했습니다. 글쓰기는 왜 어려운가? 아, 왜 또 저렇게 힘든 주제를 해? 나 안 그래도 힘든 사람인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본적인 문제를 이제 여러분이 들여다보지 않으면 매번 글쓰기가 똑같이 힘든데도 이제 방법을 못 찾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주제에만 집중해서 아주 간결하게 제가 여러분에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글쓰기가 지금 수월하셔서 막 너무너무 잘 써져요 이런 분 별로 안 계시죠? 저 최근에 죽을 뻔했잖아요. 새 책이 나와요. 그 새 책의 서문을 제가 쓰는데 너무 안 써져서 정말 죽을 뻔했어요. 왜냐면 그 전날 강연집을 봤거든요. 너무 편안하게 써가지고 이 정도 나도 쓸 수 있어 막 이러면서 내가 이제 덤빈 거죠. 노벨상 수상작가 뭐 이 정도 가조 이식으로 뭐 껌이죠 뭐. 이런 작가들하고 내가 막 붙어보겠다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저만의 생각에 빠져가지고 너무 잘 쓰고 싶은 그 마음이 앞서다 보니까는 절대 안 써지더라고요. 편집자에게 독촉은 막 계속 오죠. 그 빨리 보내주세요. 언제쯤 될까요? 피가 진짜 바짝바짝 말라가는 그 와중에도 계속 뭔가를 먹고 있긴 했지만, 아 정말 나 이러다가 작가 생활 끝나는 거 아닌가? 어마어마한 공포감에 제가 시달렸거든요. 여러분, 글쓰기가 왜 어렵습니까? 제가 이제 오늘 강의의 포인트를 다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너무 잘 쓰려는 마음이 앞서기 때문입니다. 제 첫 번째 책 첫 문장의 두려움을 없애라 해도 썼지만 초고를 빨리 스타트를 해주고 그것들을 묵혀가면서 이제 계속 고치는 작업들이 필요한데, 자기가 잘 쓰고자 하는 이 마음을 앞서지 않도록, 그 마음이 앞서는 순간 네 그래 어마어마한 부담감이 밀려오게 돼요. 그러면 어때요? 부담스러우면 하기 싫어져요. 잘 써야 되니까. 이 하기 싫어지는 마음이 계속 생기면 결국에는 마감이 데드라인이 27일 2시까지 내세요. 그런데 27일 날까지도 시작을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나의 현실과 글쓰기가 이 라인이 잘 맞아야 되거든요. 나란히 서 있어야 돼요. 잘 쓰려는 마음이 앞서지 않도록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돼요. 이거 너무 중요해요. 제가 최근에 알게 된 어떤 분이 계신데 이제 동네에 치킨집을 하세요. 근데 그분이 너무너무 성실하시고 굉장히 잘해요. 근데 동네에 무수하게 많은 치킨집이 이제 계속 생기는 거예요. 사장님 어떡해요? 이 집 안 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분이 하시는 말씀 뭔지 아세요? 저는 이렇게 크게 걱정 안 합니다. 왜죠? 그랬더니 왜냐면 저는 처음에 했던 그 마음을 항상 지키려고 노력하거든요. 제가 처음에 하기로 한 것들을 매일매일 똑같이 지켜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전에 이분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매일매일 그 적당한 작업량을 꾸준히 생산해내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냥 자기의 루틴과 자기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지, 더 잘 쓴 글, 더 훌륭한 명문은 참고만 하고 나한테 영양제 흡수하듯이 먹고 내 실력을 그대로 받아들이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두 번째, 혼잣말 잘하는 작가들을 참고하지 않아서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어떤 책들이 이렇게 좀 팔리고 있는지 이런 것들 많이 보실 거예요. 우리 과거에 자기계발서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죠. 저 출판기자 생활할 때 꿈 아니면 기적, 노력 이런 게 인기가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때요? 어디로 방향이 틀어졌어요? 인문학으로 갔죠. 그래서 인문학의 열풍, 인문학의 대중화. 지금은 작년, 재작년부터 가장 독자들이 많이 찾는 분야가 뭐예요? 에세이예요. 산문. 에세이스트의 시대입니다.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최근 에세이스트들이 비중할 수는 없겠지만은 소설가보다 인기가 더 많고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제 이 방송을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 에세이 난 잘 안 보는데 다른 사람이 혼잣말한 걸 내가 왜 돈 주고 사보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 고정관념을 당장 버리셔야 돼요. 오늘의 주제가 뭡니까? 글쓰기는 왜 어려운가잖아요. 자, 에세이가 뭐예요? 혼잣말 잘하는 사람들의 대잔치예요. 이 작가는 이런 스타일로 자기 혼잣말을 너무너무 잘하고, 또 이 작가는 혼잣말에 대단한 특기와 장점이 있어요. 때로는 내면 독백처럼 그냥 혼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누구와 대화하는 방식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의 그 서술 방식들을 가지고 와서 결국에는 뭘 해요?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쓰고 싶은 게 자기 이야기 아니겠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혼잣말을 잘하는 작가들을 잘 찾아다녀 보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여러 책들이 있고 제 방에 막 무궁무진한 어마어마한 에세이가 있지만 오늘 이제 두 권을 가지고 왔어요. 짧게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책 두 권 다 보셨나요?
아니요, 보고 싶은 책입니다.
아, 네. 맨날 책만 사. 특히 이게 읽는 직업 되게 표지가 좋다고 하셨잖아요. 어때요? 이 표지 보면 느낌이?
책을 읽지 않아도 그 책을 갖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네. 제 책은요, 제 책. 나는 오늘도 책 모임에 간다는요.
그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저거 봐, 저렇게. 이러니 제가 잘 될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 이거는 좀 바뀌어야 돼요. 저는 항상 격려를 해주는데 저도 많은 격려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거 <laughs> 이제 읽는 직업 표지 이상으로 내용도 너무 좋아요. 강력 추천합니다. 내가 추천 안 해도 너무 많이 팔렸어. 책을 만드는 현장에서 편집자로 일했던 이은혜 작가의 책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책 이렇게 클릭하다 보면 온라인 서점에 책 이렇게 정보 나와 있죠. 그 출판사의 보도자료라는 거예요. 그거 보면 어때? 다 사고 싶지 솔직히. 낚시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보도자료를 만드는 사람이 누구냐면 편집자예요. 이거 처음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 보도자료를 만드는 사람의 마음은 어떤 걸까? 근데 여기다가 솔직하게 썼더라고요. 실제로는 이런 고민이었고 내가 작가들을 바라볼 때 나 이런 마음이었어요. 이렇게 써요. 책의 단점은 발설되지 않은 채 편집자의 마음속에만 남는다. 책 홍보글을 쓰면서 자기 생각을 그에 따라 조정해가는 사람은 부지불식간에 스스로를 속일 수 있다. 좋죠. 이렇게 와닿지 않아요? 이렇게 자기 이야기를 잘 풀어내는 것을 자꾸 봐야 글쓰기가 별로 어려운 게 아니네? 이렇게 내 이야기를 풀어도 되네? 라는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심심과 열심 굉장히 많이 알려진 에세이인데 그 중에서 원고 노동자, 글 쓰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사는가를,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자기 이야기를 하는가를 들어보실 필요가 있어요. 굉장히 도움 많이 돼요. 이야기는 차오르는 법이 없기 때문이다. 차오를 때까지 기다리면 평생 한 글자도 쓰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요즘 들어 원고 노동자라는 말을 자주 접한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그렇지, 내 직업이 그거지 라고 생각한다. 작가에게 글쓰기란 하루라도 더 쉬어야 지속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어떻게든 붙잡고 계속해 나가야 하는 일인 것이다. 그것도 어때요? 기자 혼잣말을 되게 잘하죠. 나는 이걸 보면서 친구랑 이야기하는 것 같아. 만약에 친구가 민영아 너 요즘 쉬어. 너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블로그랑 보면서 야 이게 내 일이야. 뭘 쉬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김신 작가는 뭐 하냐면 자기 얘기를 자연스럽게 풀어내고 있어요. 글쓰기가 왜 어려운가요? 이런 작업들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이에요. 뭐 실용서도 좋고 자기 업무에 필요한 책도 좋은데 그냥 머리 식힐 겸 이런 책들을 자꾸 보시고, 또 하나는 그걸 볼 때 막 재밌다 내 얘기 같다 이렇게만 보지 말고 내가 저 사람이라면 저런 직업 가졌는데 나도 저렇게 내 얘기 풀어낼 수 있을까? 그 시선으로 보면요 진짜 글쓰기에서 배울 점이 많아요.
오늘은 잠깐 이렇게 확인하면서 30화로 넘어가는 30이라는 그 숫자가 주는 그 벅참이 있거든요. 내가 30개의 글쓰기 강의를 만들었다는 그런 뿌듯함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진짜 큰 마음을 먹고 이런 주제를 정한 거예요. 글쓰기는 왜 어려울까? 첫 번째는 잘 쓰려는 마음을 앞세워서, 두 번째는 혼잣말하는 작가들의 책을 자주 안 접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책들을 많이 접해보시고, 제가 두 권의 책 읽는 직업과 심심과 열심 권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유익하셨나요? 그러면 뭐 해야 되죠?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네, 그리고 댓글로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30회 찍을 때 훨씬 더 큰 용기를 갖고 재밌게 찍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그때 뵐게요. 감사합니다.